국민의힘 당원들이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봤을 거다. 이 당은 끝났다 해서 다 포기하고 빠져버리면 박살나는 겁니다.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를 보니 특검이 노리는 지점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힘의 분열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고 드립니다. 먼저 특검은 김건희가 주가를 조작해 엄청난 수익을 봤다고 구속영장에 적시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구속영장이란 즉 공소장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어 이 혐의가 그대로 기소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법원에서 혐의가 인정되면 윤석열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국민의힘은 지지난 대선에서 지원받은 선거자금 전액을 물어내야 합니다. 삼백구십사억 원을 뱉어내고 당이 폭파, 파산할 수도 있다라는 국힘의 절규가 거짓이 아닌 겁니다. 거대 양당 보유 자산이 각각 천억 원이 안 될 것으로 추정돼 사백억 원 가까운 돈을 토해내게 되면 당의 존립마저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종호가 어제 기각이 된 상황인데 이제 확신이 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종호를 구속시킨 사유가 다른 범죄로 구속을 시켰습니다. 변호사법 위반입니다. 원래는 이종호는 삼부토건도 걸려있고 도이치도 걸려있고 임성근도 걸려있습니다. 최소 굵직한 거 세 개는 걸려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 중에 하나를 걸어서 영장을 치는 게 매우 합리적인데 돈을 받아 먹었을 때 변호사 위반이 되거든요. 그걸로 영장을 치고 결국 영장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 특검이 일단은 이종호를 구속시킨 다음 다른 거는 plea bargaining을 하려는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즉 김건희만 풀어라. 그러면 나머지는 일단 정상창작을 해줄게. 저는 이렇게 가지 않을까. 그거 하려고 특검이 의도한 게 아닌가 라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목표를 잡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 문제는 국힘이 지금 차주를 기점으로 대분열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한길이 가장 인기가 많은 사람입니다.
이야.
저 현장에서 좌중을 압도하고 이 모든 환호를 이끌어내는 사람은 전한길이에요.
음.
심지어 저기서 자기가 방송을 켜.
아. 어.
전한길 뉴스 생방송을 앞에서 화면을 켜놓고 입중계를 하는 거죠.
아.
이, 이거 보는 사람들은 그걸 보고 있어요. 국민의힘의 공식 유튜브에서는 전당대회가 중계가 되고 있는데 거기 이천 명 실시간 들어오고 전한길이 자기 얼굴을 보여주면서 아, 장동혁 오케이, 어, 쟤는 안 돼, 이런 얘기할 때 만 오천 명이 봅니다.
예. 음. 어. 우와.
굉장히 화력의 차이, 어떤 집중도의 차이,
예.
예.
이런 차원에서 보면 엄청나게 상징적인 장면이다.
아.
어.
그러니까 물론 이게 전한길이 이겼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음.
전한길 입장, 개인 입장에서는 자기가 스포트라이트를 완벽하게 장악, 자기 개인의 영광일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아마도 어, 저 당에 있는 뭐 아까 얘기한 이십 년 된 당원들처럼
예.
네.
상당수의 당원들은 굉장히 큰 위기감을 느꼈을 겁니다.
음.
아.
어떻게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나?
아.
그러니까 당을 오래 지켜온 사람들 중에는 제가 시, 싫어하는 이지만
음.
음.
정상적인 보수도 섞여 있을 가능성이 있어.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많아요.
드러나는 게 소수고 화력이 세지 않을 뿐이지만 현장에 많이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그렇지. 아니, 오늘도 보면 체육관이 꽉 차 있잖아?
하지만 좌지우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차 있다가 김문수가 연설 끝내고 빠져나가니까 우르르 빠져나가서 절반이 빠집니다.
음. 어.
음.
아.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민심이, 당내 민심이 전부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현장에 동원할 수 있는 적극 지지층, 적극 유권자층은 상당수가 거기에 매몰이 돼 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당원 게시판이라든지 유튜브 댓글이라든지 뭐 이제 뭐 디씨 인사이드의 무슨 갤러리라든지 이런 데에 나오는 여론들은 그런 사람들이 거의 장악하고 있을 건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럼 실제로 전당원 투표를 했을 때도 그렇게 나올 거냐.
아. 네.
이번에 당원 팔십 대 그 국민 여론조사 이십이거든요.
그렇죠.
과연 그렇게 나올 거냐가 이번 전당대회 이후에 국민의힘의 운명을 가를 거다. 지금 이제 어 뭐 송언석 원내대표가 그때 서울시당에다가 지시를 했잖아요.
음.
전한길 처분에 대해서 빨리 결정해라. 지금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소집도 안 했어.
아무도 안 하지.
소집도.
음.
왜 안 하느냐? 전당대회가 끝나고 눈치 봐서 한다는 거예요.
음.
전당대회를 만약에 김문수나 장동혁이 이겨.
어. 어.
그러면 전한길은 진짜 지명직 최고인이 될 수 있어. 근데 여기 이제 기회주의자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안철수 조경태가 단일화를 해가지고 상황을 바꾼다.
어. 그. 음.
그러면 날아갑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이 모든 현상을 집약하는 단 한 장의 여론조사 그래프.
음.
그게 어저께 목요일에 발표된 엔비에스의 정당 지지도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네.
그래프의 양상을 보셔야 돼요. 민주당은 선거 이후에, 대선 이후에 사십오 퍼센트에 거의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근데 국민의힘은 선거 이후에 계속 쫙 빠집니다. 추세를 반전시킬 만한 모멘텀이 없다.
예.
왜냐면 지금도 지난주하고 비교하면 원래 이번 주 올라야 돼요. 왜냐면 전당대회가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음.
예.
원래 같으면 컨벤션이 일어나면서 조금이라도 상승 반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예 더 빠지는 국면으로 간다.
네.
그리고 십육 퍼센트면 여러분 제가 아까 나중에 찾아봤는데 민주당의 최악의 시기, 어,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뭐 구십이 년 대선 지고 구십칠 년 대선 지고 그 이후에 최악의 시기는 이천팔 년에 대통합민주신당, 통합민주당, 손학규 당대표 시절에 통합민주당이 민주당의 최악의 암흑기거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최악의 시기에 총선 일주일 전쯤에 마지막 여론조사 때 어, 통합민주당의 지지율이 몇 프로냐?
예.
십구 점 삼입니다.
아.
음.
민주당 역사상 최악 상황. 그 당시 지금 이제 민주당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네. 예.
이천팔 년 한나라당 역사상 가장 센 정당 중에 하나예요.
예.
네.
이천팔 년에 총선 직전에 한나라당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와.
아.
다 그때는 심지어 친박연대가 있어요.
네.
친박연대가 십 퍼센트가 나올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정치평론할 때 유비추리를 많이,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을 많이 갖다 쓰거든.
어.
네.
이때 이랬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갈 거야라고 하는 게 편하니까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뉴 노멀의 시기로 넘어가고 있다.
예.
예전처럼 뭐 그래도 보수 정당은 한 삼십 퍼센트는 기본이 있고.
이게 흔히 말하는 이제 아스팔트. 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지킨다.
어, 그 잠깐 빠졌다가 선거 때 가까워지면 다시 회복된다.
어. 어.
이게 이제 지난 대선 때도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굉장히 압도적인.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더 빠지잖아요. 십오 퍼센트가 무너지면 그거는 거의 이제 군소정당 수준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럼 제가 얘기했던 일 점 오 당 체제. 사실상 민주당 계열의 정당이 일 점 오 당을 먹는 순간에 도달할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당원들이 오늘의 전당대회 현장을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봤을 거다. 그래서 만약에 에이씨, 이 당은 끝났다 해서 다 포기하고 빠져버리면 박살나는 겁니다.
네, 공감합니다. 결국 찬탄 반탄 이 모든 게 윤석열과 김건희를 제대로 끊어내지 못해 발생한 일입니다. 결국 이렇게 그들이 심판받는 길로, 그리고 유시민 작가의 예언대로 흘러갑니다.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던 그의 탐욕이 종말을 맞았습니다. 윤석열 뒤에서 호가호위하며 대통령 놀이에 빠져있던 김건희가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됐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아무도 손대지 못하는 불가촉 성역으로 군림했던 김건희의 베일이 특검에 의해 벗겨지게 된 셈입니다. 김건희의 모든 의혹을 낱낱이 파헤쳐 엄히 단죄하고 역사의 교훈으로 삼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그러나 김건희가 망친 건 그의 일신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건희를 지키려고 국가 제도가 무너지고 정치가 망가졌습니다. 특히 국민의힘은 특검에 결사 반대하며 김건희 옹호당으로 전락했습니다. 김건희란 이름이 전면에 대두되면서 법 앞의 평등은 교과서에나 존재하는 문구가 됐습니다. 법치주의와 국가의 시스템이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김건희와 윤석열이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들이 처절한 심판을 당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